네, 안녕하세요, 태드입니다. 네, 오늘은 레드스톤 강좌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아시다시피 이거 사무실에서, 네, 사무실 근처에다 레드스톤 물품 잔뜩 만들어놨고, 내가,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네, 자동으로 구워지는, 네, 화로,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쓰레기통, 여기다 넣으면은 마그마로 발사에 발사되는 거, 이건 기본적으로 아실 것 같아서 안 했고, 이건 무한회로, 뭐, 이거는 도박 기능, 도박 기능도 나중에 리뷰할게요. 아무튼 이렇게 레드스톤 제, 제가 만, 만드는 거는 앞으로 만드는 건 여기다가 전시해 놓을 계획입니다. 사무실이 저기 보이죠? 네, 근데 오늘 리뷰할 레드스톤 강좌는 제가 오늘 스킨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네, 근데 좀 많이 걸려요. 여기 레드스톤 네, 자동 물레베이터입니다. 네, 물레베이터는 물 엘리베이터죠. 네, 물 엘리베이터 만들기 쉬우실 겁니다. 네, 버튼 누르면은 뭐 사라지고 이거 쉽습니다, 생각보다. 네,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멀리다가 하죠. 렉이 걸리니까. 어, 렉이 걸리니까. 네, 그리고 어차피 뭐 아무리 멀리 가서 길을 잃었다고 해도 서바이벌로 죽으면 되니까. 아, 렉 걸리네요, 자꾸. 이쯤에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엘리베이터가 되려면은 기본적으로 발사기, 아니, 공급기, 아니, 발사기랑, 네, 블럭이 하나 필요하겠죠? 네, 일단은 블럭을 이렇게 짜주시면 됩니다. 몇 칸까지 할지는 자유예요. 엘리베이터 높이를 자유로 정하시면 됩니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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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리고 여기다가 발사기 놔주세요. 네, 발사기 놔주시고 순서대로 놓으시면 됩니다. 네, 순서대로. 아, 그만. 네, 이런 식으로 놔주세요. 저는 층 낮게 할게요. 삼 층으로. 네, 층 낮게 할게요. 그리고 물이, 물이 나올 거 아니에요. 여기 물이 이렇게 나오면 이쪽으로 떨어지겠죠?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 표지판이 필요하겠죠? 여기 사이사이에다가 표지판을 껴줍니다. 하지만 물이 이쪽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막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건 기본적으로 다들 아시죠? 여긴 막으시면 안 돼요. 여긴 막는 게 아니라 막는 게 아니라 여기다 이렇게 놔, 놔주시면 됩니다. 네, 잠시만 잘게요.
잠시만, 여기서 자면 여기서 스폰 포인트 되는데. 아, 저기 뭐 보이니까. 네, 이런 식으로 놔주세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버튼을 하나 누르면은 이게 짜르륵 물이 켜지는 그런 게 생겨야 되니까 일단은 미리 준비물로 물양동이를 다 넣어줍니다. 네, 다 물양동이 넣어주시면 돼요. 물양동이 빼고 딴 거 넣으시면 안 됩니다. 물양동이만 넣어주세요. 네, 물양동이 넣어줬죠? 그럼 이제 순서대로 따다닥 켜지게 해야 되겠죠? 네, 그냥 버튼으로 여기만 누르면은 여기만 켜지겠죠? 네, 하지만 더 따다닥 하기 위해서 따 따다다 따따따라라라 법법 법. 아, 여기서 따다 따 따 따 이걸로는 안 되는데. 네, 얌튼 어떻게 놓으시든 상관없고요. 그냥 여기에 닿게만 놓으시면 됩니다. 네, 저는 그냥 아무렇게나 놓을게요. 불규칙적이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침대는 여기다가 놓자. 불규칙적이게 어떻게 놓을까? 일단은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그래, 이게 좋을 것 같아. 헷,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에헷, 둘, 셋. 에헷. 여기서부터는 리피터를 사용해줍니다. 네, 리피터를 안 사용해주면 엘리베이터가 뭔가 <coughs> 엘리베이터 안 <coughs> 밖에 안 가기 때문에, 네, 죄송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리피터를 사용해주고요. 어느 정도는. 음, 네, 세 개 맞죠? 이쯤에다가 또 불규칙적이지, 무조건 불규칙적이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계속 뱅글뱅글 돌면서 만들어주면 되겠죠. 네. 네, 이런 식으로 뱅글뱅글 돌면서 밥. 여기에다가도 리피터 하나 설치해야 되는데 어디다 설치하지? 아, 여기다 설치하면 되겠다. 여기는 리피터가 하나만 설치할 곳이 있기 때문에 좀 길게 해놔야 되겠다. 네, 그럼 이제 완성입니다. 네, 이 정도면 충분해요. 네, 이렇게 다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 연결됐잖아요. 네, 그러면은 버튼 누르면 문제가 생겼어요. 잠시만요. 아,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안 되는구나. 좋아, 이 문제 정도야 해결할 수 있지.
이런 거는요, 이렇게 빡 뺑 돌아가지고 가시면은 됩니다. 뺑 돌아서, 뺑 돌아서. 한 이쯤에다가 이런 정도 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는 풀자. 한 이쯤? 오케이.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순서대로 되려나? 아, 동시에 되네. 이건 좀만 더 빠르게 하자. 오케이. 아, 동시에 되면은 뭔가 안 멋있어 보여. 이렇게 하자. 오케이. 해보자. 오케이. 네, 이런 식으로 물레베이터, 어, 만들면 됩니다. 네, 리피터 사용 방법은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아시죠? 네, 물 엘리베이터는 정말 기초적입니다. 네, 이런 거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댓글에다가 이걸 누가 모르냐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네. 물 엘리베이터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자동 물엘리베이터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물이 켜지는, 네. 이걸로 제가 멤버들한테 장난을 쳤어요. 멤버들이 올라가고 있으면 버튼 눌러가지고 끄고 그런 장난을 쳤었답니다. 네, 그냥 이렇게 탄 상태에서 끄고 싶다, 이렇게 누르면은 이건 또 따로 수리를 해야 되는데 잠시만요. 빠라바빠빠빠라바라바 빠라바. 이 노래 진짜 중독된다. 잠시만요. 아예 안 해. 아무튼 이거 잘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네, 물 엘리베이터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끄자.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동으로 물 엘리베이터 만드는 방법은 이게 끝이고요. 근데 물이 어떻게 사라졌다 말았다 하느냐는 다들 기본적으로 아시죠? 얘가 물을 뱉어내면은 양동이만 남잖아요. 네, 이렇게 양동이만 남죠? 그럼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은 양동이가 나오면서 물을 흡수하는 거죠. 네, 발사기랑 공급기 차이는 적어도 기본적으로 아실 거고, 네, 이렇게 물레, 물레베이터, 자동 물레베이터 만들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테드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